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그 손에는 주를 닮은 성김이 나의 삶에 주의 능력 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뢰가 내 생명 주님께 드리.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뢰가 내 생명 주님께 드리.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54장입니다. 53장은 이제 하나님의 종 메시아 예수님의 사역입니다. 한마디로 십자가의 사역이죠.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사역이고, 그 예수님의 그 고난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제 벌어지는 일이 54장입니다. 자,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게 보니까 잉태하지 못했다, 자식을 낳아보지 못했단 말이죠. 출산도 못해본 너는 노래할지어다. 그러니까 결국 아이를 낳지 못했다. 왜 아이를 못 낳냐니까 뒤에 보니까 이는 시작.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이 여자가 왜 자식을 못 낳냐니까 홀로 된 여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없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잉태도 못하고 출산도 못하고 산고도 겪지 못하고 그렇게 됐던 그 여자인 것이죠. 그럼 이 여자는 도대체 누구지? 근데 이 여자에게 지금 노래할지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1절 뒤에 보니까 남편 있는 자의 자식이라 해서, 그럼 남편 있는 여자는 누굴까? 홀로 된 여자, 남편 있는 여자, 이 둘을 지금 대비하고 있는 겁니다. 남편 있는 여자는 지금 남편이 있는 자입니다. 구약 교회를 말하는 거죠. 본자손 이스라엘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이 이들의 남편이 되신 것이죠. 하나님이 이들의 남편이 되어 그들이 자식을 낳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에 반해서 그러면 홀로 된 여인, 즉 한 번도 출산도 못 해보고 생산도 못 해본 이 여인은 그럼 누굴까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남편이 아니죠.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남편이 아니어서 그들은 생산하지 못하는 거예요. 생명을 출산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 이방인들아, 너희들이 이제는 노래할지어다. 너희들이 기뻐하면서 노래하는데 왜 노래하냐? 남편 있는 자식의 자식들보다 더 많은 자식을 낳을 거기 때문에 기뻐하라, 노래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식들을 하도 많이 낳으니까 집을 넓혀야 될 거 아닙니까? 2절입니다. 시작. 네 장막틀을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라, 노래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자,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 즉 우리 이야기입니다. 우리 신약 교회 이야기라는 거죠. 그래서 신약 교회된 우리들은 원래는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원래는 우리는 구원, 우리조차도 구원 못 받는데 우리를 통하여 누구를 구원하며 누구가 영생을 얻도록 생명을 출산하냐 말이죠. 그런 우리였다는 거죠. 그런 우리들이었는데 그런 우리가 정말 기뻐하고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즉 지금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언약의 백성들이 그들이 생산할 하나님의 백성들보다 이방인들 우리가 낳을 백성들이 더 많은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숫자와 이방인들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숫자가 어떻게 비교가 되겠습니까? 정말 이 언약의 이 예언의 말씀대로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우리의 자식들이 훨씬 더 많은 것이죠. 그러니 네 장막을 넓혀라. 휘장을 천막을 아끼지 말아라 이 말이죠. 네 줄을 길게 늘어뜨리고 말뚝을 견고히 박아서 좌우로 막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을 것이기 때문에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라, 노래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일이 회복이 되는 것이죠. 바로 에덴의 회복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에덴의 회복을 하나님이 역사 안에서 쫙 이루고 계신 것이죠. 그게 구약 교회를 통하여 신약의 이방인 된 우리를 통해서 이제 그것이 이제 쭉 완성이 돼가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교회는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 땅의 교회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집이, 하나님의 이 장막터가 계속 넓혀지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넓히는 겁니다. 관계도 넓혀 나가고 섬기는 것도 사랑도 이렇게 쭉쭉쭉 넓혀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 그냥 행복하게 이 땅에서 마음 위로받고 잘 살라고 그렇게 잘 살다가 오라고 우리를 하나님 보내신 게 아니죠. 집이, 하나님의 장막터가 이렇게 넓혀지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의 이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아, 그렇구나. 너희 장막터를 넓혀라. 너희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라. 너희 줄을 길게 하라. 너희 말뚝을 견고하게 세워라. 왜? 네가 좌우로 퍼질 것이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나의 교제권이 점점 넓혀져 가야 됩니다. 늘 같이 친하게 지내는 사람하고만 친하게 지내고 이렇게 그냥 그렇게 지낼 일이 아니라 점점 이웃집에 앞집에 뒷집에 이것도 갖다 주고 저것도 갖다 주고 하면서 서로 인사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점점 우리의 장막터를 넓혀 나가야 됩니다. 관계를 넓혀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안 믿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도 자꾸만 만나서 저들을 우리의 장막터 안에 불러들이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이루고 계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황폐한 성읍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제 이 땅에 지금의 교회를 통해서 하실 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4절입니다. 앞에 너는 이방인이라 그랬죠. 홀로 된 여인이라고 하는 그 이방 교회를 말하는 것이고, 이제 이 너는 원래 남편 있는 여자입니다. 4절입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예. 그 젊을 때 수치, 과부 때의 치욕을 네가 다시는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 왜 그러냐 하니까 5절입니다. 시작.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예. 너의 본 남편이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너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겁니다. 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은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예. 그러니까 어릴 때 버림받아서 마음에 근심이 많은 여자인 것이죠. 이스라엘의 그림이죠. 이스라엘의 모습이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출애굽하시며 시내산에서 그들과 하나님이 약속을 맺죠. 시내산에서 그들이 약속을 맺어서 하나님이 그들의 남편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신부가 된 거죠.
그랬는데 그들이 범죄함으로 계속 이렇게 되니까 그들이 버림을 받는 거죠. 그래서 버림당한 모습으로 그들이 바벨론에 포로되어 가기도 하고 이렇게 되었으니까 그 버림받았던, 그래서 마음에 근심하는 이 아내 된 너희들이 회복이 일어나겠다는 겁니다. 7절입니다. 시작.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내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예. 하나님의 그런 버리심은 잠깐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방이 지금은 이방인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이방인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이 막 일어나지만 그 구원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방의 이 구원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은 본 자손들, 즉 이스라엘도 하나님은 다시 살려냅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그 역사의 흐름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하루하루 그냥 나는 내 삶을 사는 듯이 보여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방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이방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서 그 복음을 이방을 확 살려내시고 이방이 돌아오는 것을 시기하면서 이제 본자손 이스라엘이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런 일들이 역사 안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그 일을 이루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네가 버림을 받아서 근심하는 아내, 어릴 때 아내 되었다가 버림받았기 때문에 지금 마음이 막 근심이 많지만, 그러나 7절 잠시 버렸지만, 8절 잠시 가렸지만, 내 얼굴을 잠시 가렸고 너를 잠시 버렸지만 7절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고 8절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뭐 진짜 관계가 뒤틀어져 가지고 형제끼리도 서로 의가 상해가지고 막 평생 얼굴 안 보고 사는 집도 있고 그렇잖아요. 더 가까이 가면 이제 진짜 뭐 부모 자녀 관계도 막 진짜 의가 상해가지고 끊어져 사는 사람도 있고 뭐 그냥 부부 간에도 끊어져 살기도 하고 이렇게 하죠. 그렇게 우리가 살다 보면 관계가 이렇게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럴 때 꼭 기억해야 됩니다. 진짜 우리의 남편이 누구냐? 5절 보세요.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참 남편 되신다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낳고 이렇게 버려서 고아로 자라기도 합니다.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이 버림은 사람 마음에 이렇게 채워지기 힘든 구멍입니다. 뭔가 이렇게 충분히 사랑받지 못하는 것들 때문에 갖는 이런 결핍이 있죠. 그래서 허기져서 늘 뭐 먹는 걸로 채우고 아니면 도벽이 있거나 막 이런 식으로 그럴 때 그런 됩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사실은 살다 보면 관계는 사람들과의 우리가 이 땅에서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치 않고 흔들리지 말아야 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하나님이 우리의 진짜 참 남편이십니다. 하나님이 진짜 우리의 진짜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이렇게 붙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세상적으로는 이런 관계가 저런 관계가 깨지고 부서져서 우리가 막 그렇게 그럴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진짜 참 남편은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겁니다. 그 하나님으로 우리는 이렇게 기쁨과 위로를 삼아야 합니다. 자, 6절에 보니까 잠깐 버리고 잠시 얼굴을 가렸지만 그런 하나님은 다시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고 영원한 자비로 너를 다시 모을 것이다. 어떻게 알지 그거를 이렇게 말하니까 노아 홍수를 내가 그 증거로 내가 보여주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9절입니다. 시작. 이는 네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이렇게 범죄할 때 하나님 그들을 심판하시잖아요. 근데 심판하시면서 하나님 심판을 다 해놓고는 약속을 하셨죠. 노아 홍수 때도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의 이 범죄를 놓고 하나님 심판하셨잖아요. 그리고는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물로는 안 범하지만 내가 다른 걸로는 때린다 이런 말을 하는 건 사실 아니에요. 하나님 심판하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심판하지 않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즉 죄에 대한 하나님의 벌을 하나님 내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주는 거죠. 그 약속의 표시가 이제 무지개였던 것이죠. 내가 이제는 영원한 긍휼로 너를 받을 거야. 노홍수가 그 증거야 봐. 이렇게 노아홍수를 하나님의 증거로 이렇게 지금 제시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10절입니다. 10절 시작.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예, 하나님이 약속을 하는데 산들은 옮겨 댕기고 언덕들은 이렇게 막 밀려다닐지 몰라도 그럴 일이 없죠. 산이 어떻게 옮겨 다닙니까? 언덕이 어떻게 떠밀려다닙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변치 않는다는 거죠. 나의 자비는 너에게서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 화평의 언약을 하나님이 딱 맺으시면서 결코 이것은 산이 떠나가며 뭐 언덕은 뭐 이렇게 몰려다닐지 몰라도 나의 이 화평의 언약은 너와 내가 화평하게 지내겠다는 이 언약은 이제 결코 변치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애굽에서 나올 때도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셨지만 그 구원이 영원하고 완전하다 그러면 바벨론 포로는 또 왜 갔냐 말이죠.
바벨론 포로돼 갔다가 이렇게 또 돌아왔지만 결국은 신약에는 또 AD 70년에 로마에 의해서 멸망받고 다 흩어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출애굽했더니 영원하게 가나안 땅에 잘 살더냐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돼 가버리다는 거예요. 포로도 또 기껏 정말 어렵게 70년에 돌아왔지만 돌아온 그들이 결국 또 이렇게 신약 시대에 들어가니까 전 세계로 다 쫓겨가 버리더라는 거죠. 근데 무슨 하나님이 이 자비하신 주의 언약이 안 흔들린단 말입니까? 산들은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 몰라도 나의 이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랬는데 왜 흔들리지요? 이렇게 이제 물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는 이야기는 안 흔들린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가 11절에부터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안 흔들리는 그 나라에 너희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내가 보여주면 하고 쫙 보여주는 거죠. 11절입니다. 시작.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너희 돌 사이에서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이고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라. 예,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11절 너의 기초, 너의 성벽, 너의 성문, 너의 지경, 네 자녀들, 너 모두가 다 완전 막 보석으로 치장하고 완전히 탁 서 있는 이 모습입니다. 이 모습이 어디 나오죠? 그죠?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아니 하나님 맨날 자꾸 이렇게 여기 포로돼 갔다 저기 포로돼 갔다 이거 왔다 갔다 하는 이게 계속되는데 뭐가 안 흔들린단 말입니까? 하나님과의 화평의 언약이 우리를 평안하게 지켜주겠다는 이 언약이 안 흔들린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했더니 그게 바로 천년왕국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하나님 나라를 확실하게 지금 보장하시겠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하나님의 어떤 속성상 이거 안 됩니다. 죄가 있으면 반드시 버려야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이란 말이죠. 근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말이죠. 그 기초들이, 그 성벽이, 그의 성문이, 그의 지경이 어떻게 이렇게 보석같이 막 화려하게 안전하게 튼튼하게 영광스러운 존재로 계속 유지될 수 있냐 말이에요. 그게 왜 가능하다고요? 바로 앞장 때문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앞장 이야기가 뭐였다고 읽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대속의 이야기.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 하나님 나라 천년왕국 천국 약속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이 화평 언약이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자, 보세요. 이 하나님의 세우실 이 천년왕국, 이 화려한 천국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인데 이 일이 이루어지는 그 중심에 뭐가 있냐니까 13절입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13절 시작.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요. 이겁니다.
예수님 오셔서 이 천년왕국은 지어지고 있는 겁니다. 모든 자녀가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계속 배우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진짜 견고하게 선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어떤 일들이 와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요동치 않는 이런 화평 언약 속에 이렇게 평강을 누리는 이런 교회로 서가는 비밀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는 겁니다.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그래서 그에게 큰 평안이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우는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모르고 막 성경은 모르겠고 그냥 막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그냥 뭔가 이렇게 나의 어떤 체험 중심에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체험이라고 하는 건 있다도 없어요. 내 믿음의 근거를 자꾸만 어떤 간증의 현상에 자꾸 두기 시작하면 체험이라는 게 10가지 중에 몇 가지를 체험하겠습니까? 그 인생 속에. 그죠? 내가 어제 병이 나았다고 해서 오늘 내 삶이 또 다른 뭐가 없습니까? 우리 믿음의 근거라고 하는 것을 결코 그런 현상에 두면 큰일 납니다. 우리는 늘 속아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막 교훈 안에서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하는 이 교훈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갈 때 우리가 네 기초는 청옥으로 쌓일 것이고 너의 성벽은 홍보석으로 지어질 것이고 너의 성문은 석류로 너의 지경은 보석으로 꾸며질 것이고 이런 일들이 이런 보석 같은 신앙이 되는 비결이 뭐냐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여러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결코 우리의 신앙에서 작은 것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이 살아가면서 최고의 복이구나. 최고의 복이구나. 이걸 여러분이 정말 절실히 느끼셔야 됩니다. 계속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그 교훈 안에서 이렇게 배우고 그 교훈을 앙망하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이게 최고로 복된 일이다. 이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14절입니다.
너는 공의로 왕을 세울 것이며 학대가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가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예, 이제 더 이상 학대당하는 일이 우리에게서는 쑥 떠나가 버린다는 거죠. 공포도, 공포란 말은 이제 대적들이 일어나서 전쟁이 일어나니까 일어나는 두려움이란 말이죠. 그런 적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다르게 표현해서 전쟁이 없는 평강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솔로몬을 우리가 샬롬, 평강의 왕이라 하잖아요. 평강의 정의가 그래요. 전쟁이 없는 것이 평강이에요. 다윗이 전쟁을 다 치러버렸기 때문에 솔로몬은 전쟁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다윗에게 성전을 못 짓게 했냐? 다윗의 역할이 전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전쟁이 끝이 나야 평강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을 통하여 모든 대적을 다 파는 피 흘리는 해놓고 그 피의 결과로 아들 솔로몬은 평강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의 그림인 거죠. 십자가의 대속으로 죄가 청산이 돼버려야 구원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제 더 이상 14절 네가 이제 의로워진다는 겁니다. 공의, 하나님의 공의. 아니, 하나님의 공의 잣대를 딱 대보면 우리는 아직도 부족한 것 천진데, 근데 왜 우리가 감히 이런 화려한 보석 같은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지며 공의를 하나님의 공의로 설 수 있냐 말이죠. 더 이상 우리를 학대가 없다면, 여러분, 내가 공의롭지 못하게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보세요. 이스라엘이 왜 블레셋에게 박살나고 미디안에게 박살났습니까? 그들이 무기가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이 공의롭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했기 때문에, 죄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징벌하신 것이죠. 근데 이제는 그 자기 백성을 징벌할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근거가 없는 이유는 이들이 공의롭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로 이들이 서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이들에게 죄가 없는 것이죠. 다시 왜 죄가 없죠? 앞에서 메시아가 대신 그 죄값을 다 받아버렸거든. 그 죄값을 다 치러버렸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공의가 튼튼히 서니까 더 이상 대적들이 이들을 건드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학대가 멀어져 버리고 공포가 떠나가 버리는 거죠. 15절을 봅니다. 15절 시작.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않은 것은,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 전쟁이 아니라는 겁니다. 혹 그들이 막 티격태격한다 해도 그러면 봐라 전쟁 또 있잖아요 이렇게 말할 것 같지만 하나님이 주는 전쟁은 아니라는 거죠. 왜 하나님 더 이상 그런 전쟁 안 줍니다. 왜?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전쟁 일으켜서 그들 징벌할 아무 이유가 없거든요. 죄가 끝나버렸으니까. 자, 누구든지 15절 중간에 누구든지 시작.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그러니까 박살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이 약할 때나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하나님 징벌할 때나 그들이 쳐들어와서 이들을 쳤지, 이들이 죄가 없는데 함부로 전쟁을 일으켜? 그러면 그들이 오히려 박살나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죄를 청산한 자의 위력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을 다 차단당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잖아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말씀 안에 살면 문제들이 오히려 아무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문제들 속에 하나님이 그 문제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뭔가 역사를 일으키고 증거를 일으키는 거리들이지, 결국 우리를 이 문제들이 막 괴롭히고 짓누르고 막 우리를 학대 못합니다. 그게 거룩한 하나님 백성의 어떤 이 영광스러운 신분입니다. 그래서 분쟁이 일어날지라도 그건 나로 말미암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 일으키는 자는 오히려 너 앞에 패망하리라. 16절입니다. 시작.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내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왜 우리가 이렇게 감히 우리를 누가 해코지할 어떤 아예 이제는 우리를 직접 때릴 사람이 없고 우리를 괴롭히려고 막 누가 작전짜 연장 쓸모가 없어져 버릴 것이다. 왜?
여호와의 종들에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언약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거죠. 감히 누구를 건드리냐 말이죠. 오늘 새벽에 말씀처럼 라반이 뒤쫓아서 뭐 야곱 죽이겠다고 따라왔지만 하나님 그 밤에 나타나가지고 너 야곱한테 너 선악간에 뭔 입을 때면 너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하나님 완전히 뭐 엄포를 넣으시죠. 야곱이 뭐 잘했다고? 글쎄 말이에요. 잘한 게 없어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 신분 때문에 우리를 마귀가 손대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를 그 누구도 해코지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54장 이야기는 이방 본자손 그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질 천년왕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는 우리들이 갖는 이 영광스러운 신분을 기억하고 내 장막터를 넓혀라. 우리에게서 낳은 자식들이 더 많아질 것이다. 그러니 이제 교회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계속 장막터를 넓혀야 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장막도 넓히시고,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열고 이렇게 목장도 하고 안 믿는 사람들 초청하고 하는 이런 일들이 너무나 잘 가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을 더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